Hola niños, 안녕 얘들아, 잘 지내고 있어? 우리 쭈파춥스 이런 거나 뭐 아이스크림 이런 것보다 과일 같은 거 많이 많이 먹고 우리 아프지 말아야 돼. 요즘엔 특히 더 알겠지? 오케이, 그래야지 쌤이랑 이렇게 재밌게 어, 스페인어 공부도 쉽게 쉽게 하니까, 그치? 오케이. <laughs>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de에 이어서 오늘 새로운 스페인어 알파벳도 e를 공부해 볼게. 요렇게 E 우리 같이 한번 봐볼게. 세 번 따라해봐. 에, 에, 에. 오케이. 쉽지? 그래서 이 e랑 e가 사용되는 우리 단어들을 열 개 또 볼 건데 요거 또 세 번씩 우리 같이 따라해보자. 그래서 쌤이 늘 말하지만 요거는 요렇게 쌤이 만든 수, 어, ABC 스페인어 책을 통해서 봐도 되고 또는 그냥 이렇게 쌤이 여기 아래에 넣어주는 요거 보고 따라해도 돼. 빨리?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단어 따라해보자. 에콰도르야. 에콰도르는 중남미에 있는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어, 나라야. 나라 이름이야. Bueno, 그럼 따라해봐. Ecuador, Ecuador, Ecuador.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이야. 그래서 몇 살이야 할 때 그 나이 따라해봐. Edad, edad, edad. 오케이. 세 번째. 건물이란 뜻이야. 건물. 따라해봐. Edificio, edificio, edificio. 네 번째, 가르치다. 지금 선생, 지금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주고 있지? 그럴 때 사용되는 가르치다 라는 뜻이야. 따라해봐. Enseñar, enseñar, enseñar. 다음에 적이야, 적. 넌 나의 적이야 할 때 그 적. 우리 그래서 적도 마찬가지. 적이 남자면 o로 끝나고 여자면 a로 끝나는 거야. 말래? 오케이, 이제 우리 친구들 이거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오케이, 그럼 적이 남자일 경우 따라해보자. Enemigo, enemigo, enemigo. 적이 나, 여자일 경우 enemiga, enemiga, enemiga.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스페인어 배우는 친구들, 우리 꼭 알아야 되지? 스페인을 우리 스페인어로 배워볼 거야. 따라해봐. España, España, España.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어? 우리는 스페인어를 배우고 있지. 그러면 스페인어를 또 스페인어로 배워볼게. 따라해봐. Español, Español, español. Muy bien. 너무 잘하고 있어. 다음에 우리 지금 이제 겨울에서 여름이 되고 있네. 그때 그런 계절을 말하는 스페인어 따라해봐. Época, época, época. 우리가 tilde 강세 있는 거 잘 따라하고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글을 쓰다, 편지를 쓰다 할 때 그 쓰다 따라해보자. Escribir, escribir, escribir. 벌써 마지막이야. 쌤, 쌤이 너무 빠른가? 아니면 너네가 너무 잘 따라오고 있을 거라 믿어서 쌤이 그냥 이렇게 슉슉 하고 있는 거야. 말래? 마지막 단어 팀. 우리는 한 팀이야. 우린 좋은 팀이야. 할 때 그 팀 읽어보자. E, equipo, equipo, equipo. 요렇게. 너희랑 쌤도 좋은 한 팀 맞지? 이렇게 우리는 equipo, 좋은 equipo야. 말래? 요렇게라도 중간에 우리 단어를 스페인어로 사용하면 스페인어가 금방 슉슉 늘 거야. Bueno, 오케이. 그 다음 시간에 배울 알파벳도 또 잠깐 보여줄게. 다음 시간에는 우리 요렇게 F를 배울 거야. 스페인어로. 말래? 오케이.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또 재미있게 주황색을 시작하는 우리 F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Bueno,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세요. Bueno, muchas gracias. Nos vemos la semana que viene. 다음 시간에 보자. Chao, chao.